안녕하세요. 기독교 강요를 보면은요, 좀 유심하게 살펴보잖아요. 그러면 키케로, 세네카, 그리고 유베날리스, 이 글귀가 등장을 합니다. 어? 아니 왜 기독교 강요에 키케로, 세네카, 유베날리스의 글귀가 등장을 하죠? 여러분들이 깜빡 생각하지 않고 지나갈 수 있는 게 있어요. 뭐냐면은 칼빈 하면 종교개혁자라는 인식이 너무나도 강하게 박혀 있거든요. 근데 칼빈이 회심을 하기 전에 유명한 인문학자였습니다. 칼빈은요, 세네카의 글을 주석으로 달아서 출판을 할 정도로 엄청나게 인문학을 공부했던 사람입니다. 그 배경에는요, 칼빈이 파리대학교에서 인문학부 대학교를 다녔을 때에 거기에 교수가 누구냐면 에라스무스였습니다. 에라스무스를 통해서 엄청난 고대 고문을 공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강요를 보면은요, 키케로, 세네카, 그리고 유베날리스의 글 같은 글귀가 종종 등장하게 된 배경입니다. 기독교 강요 십일 장에 보면은 유베날리스가 풍자한 시 구절이 등장합니다. 그들은 구름과 하늘의 신성 외에는 아무것도 숭배하지 않는다. 유베날리스의 풍자시는요, 그 당시에 로마 사람들이 우상을 숭배했던 그 모습을 고스란히 집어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 풍자로 글을 쓴 글입니다. 이 유베날리스의 이 풍자 글은요, 칼빈만 인용한 것이 아니에요. 멜랑히톤, 루터도 엄청나게 애용했던 책입니다.
거기에 지금 구름과 하늘 신에는 구름과 하늘 신성 외에는 숭배하지 않는다. 어? 아니, 유대인들이 무슨 구름을 숭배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이거는 뭐냐면은요, 로마 사람들이 유대인을 바라보던 시각입니다. 잘못된 시각입니다. 로마 사람들은요, 눈에 보이는 신상을 만들고 숭배를 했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전혀 눈에 보이지 않는 신을 믿으니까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저들이 믿는 신은 뭐야? 그랬더니 성경을 보니까 종종 구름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아, 구름을 믿는가 보구나. 구름 뒤에 숨겨져 있는 신을 섬기나 보는구나. 그래서 이렇게 풍자를 했던 겁니다. 구름. 뭐 일정한 형태가 없잖아요. 그런데 있잖아요. 그래서 구름. 그리고 하늘의 신성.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니까 그냥 구름 속에 숨겨져 있는 신인가 보다 이렇게 하면서 조롱을 한 겁니다. 칼빈이 이것을 왜 인용을 했냐면은요. 아, 너네 로마 사람들이 유대교를 잘못 인식한 거야. 이렇게 지적하기 위해서 인용한 것이 아니라 이방 사람들조차도 우상 숭배에 대해서 조롱하고 있다. 근데 왜 우상 숭배를 하느냐? 특히 로마 카톨릭 사제들아, 정신 차려라. 이렇게 설명하기 위해서, 논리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유베날리스의 글귀를 가져다가 지금 칼빈이 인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배경을 알고 기독교 강요를 읽으시면 좀 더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다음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